네, 이번에는 시청자가 문의 주신 내용입니다. 포토샵에서 패턴을 만들고 끊어지지 않게 하는 방법에 대해 문의 주셨는데요. 이전 강의 때 이미지로부터 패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죠. 자, 위쪽에 윈도우 메뉴에서 라이브러리를 꺼내줄게요. 라이브러리 패널이 열렸고요. 아래쪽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Create from Image, 이미지로부터 만들기를 눌러줍니다. 이 메뉴는 이전 씨에스 버전에는 없고요. 최근에 씨씨 버전부터 있는 메뉴입니다. 클릭. 자동으로 이렇게 패턴이 만들어지는 걸 알 수가 있죠. 어, 스케일은 원하시는 대로 조절하면 되고요. 일단은 자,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. Save to 씨씨 Library를 눌러줍니다. 저장이 완료됐으면 Close 버튼을 눌러주세요. 라이브러리 패널을 확인해 보시면 패턴이 완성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패턴을 적용하는 방법은 새 문서를 만들어서 확인해 볼게요. 컨트롤 N을 누르고요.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즈를 직접 설정해 주세요. 어, 저는 풀 에이치디로 그대로 설정하고 Create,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. 문서가 만들어졌죠? 이곳에다가 바로 이 패턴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패턴이 적용이 되고요. 스케일은 좀 더 작게 해줘 볼까요? 한 사 정도로? 네, 사 정도 하면 이쁜 것 같아요. 사 정도로 해서 오케이 눌러주면은 완성이 되겠습니다. 혹은 새 레이어를 만들어서요. 이거 안 보이게 잠깐 가려줄게요. 새 레이어를 만들어서, 어, 이곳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역을 지정해서 직접 패턴을 적용시켜줘도 되겠죠. 이런 식으로요. Lasso tool도 되고요. 잘 적용이 되죠. 선택 영역을 지정해서 적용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즈만큼 직접 적용을 해보세요.